안녕하세요. 유튜브 별입니다. 제가요 오늘은 신청받은 것은 아닌데요. 저희 집에 있는 포장용품들을 다 소개해보도록 할 건데요. 네, 그럼 지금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택봉이나 그런 거 대신에 서류봉투예요. 이쪽에다 앞으로, 네, 죄송합니다. 이쪽에다가 앞으로 이벤 그 물품들을 넣을 거예요. 아마도 저희 엄마 회사에 서류봉투가 있다고 해가지고 총 20장입니다. 오늘 엄마가 20장을 가져왔어요. 제가 어제 달라고 했거든요. 그리고 이것도 택봉 대신에 사용할 건데요. 이거 운전자 보험, 이거 K 손해보험. 이거 <laughs> 약간 택봉 같지 않아요? 이런 거 보면. 그래가지고 택봉으로 쓰려고요. 여기 구멍이 뚫려 있지만 저는 지금 아직 그 까만너구리님 사질 않아가지고 지금 이런 걸 재활용해가지고 사용하고 있습니다. 참 바른 아이죠? 아. <laughs> 얼뜻 보면 불쌍한 아이입니다. 인스 스티커북인데요. 아, 이건 이상한 거. 네, 요렇게 인스들이 들어있어요. 다 붙여놔가지고 이런 거는 다 받은 거예요. 안 사가지고 제가 다 받은 거거든요. 네, 이렇게 인스 스티커북도 소개를 했고요. 그 다음에는 요거죠. OPP 봉투 큰 건데요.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그 다음에 요건데요. 요거는 상자 만드는 거예요. 자기가 상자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. 봐봐요. 잠시만요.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상자를 만드는 거예요. 그래서 조립할 수 있어요. 어떻게 하는지 한번 해봤어요. 그리고 여기 제가 놓은 포장용품입니다. 네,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 두 종류가 있고요. 도일리 페이퍼 민트색, 흰색이 들어있어요. 그리고 인스 도무송, 그 다음에 건출지, 그 다음에 또 이거 그 뭐였더라, OPP 작은만한 거하고 우표하고 그 불투명 인스하고 등등, 아니 이렇게 있습니다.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할 거고요. 여기 이거밖에 없어요. 정말 조금이죠? 저 저보다 많은 분들 너무 부러워요. 그래서 그 포장용품 이벤에 많이 참여하고 있지요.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. 좋아요, 구독 많은 부탁 바랍니다.